안녕하세요, 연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네요. 저는 지금 폭우가 내리는 차 안에서 아이를 기다리며 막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우니히피리랑 친해지면서 마나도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마나를 충전하는지 모르겠어요. 마나라는 거는 하와이어로 에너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기가 채워지는 것, 에너지를 채우는 행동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우니히피리한테서 가장 좋은 상태는 텐션이 막 올라가 있는 상태도 아니고, 그러니까 엄청 행복하거나 기쁜 상태도 아니고, 다운돼 있거나 우울한 상태도 아닙니다. 우니히피리에게 가장 좋은 상태는 잔잔한 평온함, 흔들리지 않는 평온함이 있는 상태거든요. 그걸 기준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내가 어떤 것을 했을 때 그런 잔잔하고 평화로운 만족감이 드는지를 찾으시는 겁니다. 제가 우니히피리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우니히피리는 뭘 좋아하고 어떤 걸 해보세요 라고 하는 것도 지름길이 될 수 있지만, 꼭 그렇게 하시기보다는 내가 하나하나 어떤 걸 좋아했는지 다시 한번 찾아보는 것이 훨씬 과정에서 의미가 깊고 우니히피리랑 친해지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더라? 내가 하고 싶은 게 뭐였더라? 내가 하고 싶지만 하지 못했던 것, 되게 간단한 건데도 시도하지 않았던 것들을 하나하나 시도하면서 이것이 나한테 어느 정도의 쾌적함과 만족감을 주는지를 체크해보고 그 중에 나한테 제일 잘 맞는 것을 찾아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것을 하는데 딱 10분 이내 시간이면 되거든요. 어떤 분은 커피를 마시면서 라디오를 듣거나 혹은 음악을 듣거나 이런 행동이 그 사람에게 되게 만족감을 주는 행동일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혼자서 되게 자기만의 리추얼이 가득한 아침을 먹는다거나 혹은 일을 다 마무리하고 밤에 해도 상관이 없겠죠. 밤에 자기 전에 적당한 온도에서 차를 한 잔 마시고 은은한 조명 아래에서 책을 읽는 거, 이런 게 나한테 되게 만족감을 준다. 이렇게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침에 하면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를 얻을 것이고, 밤에 하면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내 스스로를 위로와 격려를 해주는 시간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하루에 10분, 아침이든 저녁이든 투자를 해서 내가 만족감을 채울 수 있는 것들을 발견해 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것이 이제 반신욕을 하면서 따뜻한 차나 커피를 마시면서 책을 읽는 것, 이게 저한테는 되게 충만한 에너지를 주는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쉬는 시간에 굉장히 아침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고 틈만 나면 물에 들어가서, 따뜻한 물에 들어가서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되게 시간 낭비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하루에 목욕을 2번이나 한다고? 근데 저한테는 그렇게 들어가 있는 시간이 쉬는 시간이고 그걸 했을 때 훨씬 에너지가 채워지고 충만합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안한 것들이 엄청나게 많은 돈이 필요하거나 특별한 장소가 필요한 것들이 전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했을 때 이렇게 잔잔하고 소소한 에너지 채우는 일들인지를 찾아보시는 기회를 갖기를 추천드립니다. 하루에 10분이면 에너지도 우니히피리도 챙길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